할렐루야. 오늘 추수감사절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골로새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3장 15절부터 17절까지 신약성경 327페이지가 될 겁니다. 골로새서 3장 15절부터 17절 다 찾으신 줄 알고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1년에 한 번 있는 추수감사 주일 예배를 드리는 날입니다. 주님 앞에 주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자가 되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40년을 거치면서 순종하는 백성을 만들었고 기도하는 백성을 만드셨고 천국을 사모하는 백성을 만드셨고 또 오늘 추수감사를 비하여 말씀드린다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셔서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했으면서도 마음에 감사가 없는 자는 신앙생활 엉터리로 한 사람이죠. 오늘 오랜만에 반가운 얼굴이 성집사님 가족들이 왔습니다. 뜻밖의 귀한 손님이 반가운 손님한테 우리 교회를 위해서 멀리서 기도하시고 우리가 또 어려울 때 물심양면으로 도움을 많이 주셨던 우리 집사님 가정에 준하가 지금 고3입니다. 이제 대학을 갑니다. 우리가 아이들을 어느 부모님들 아이를 개망난 일으키고 싶은 사람은 없어요. 그러나 이제 의젓해서 듬직한 아들 되고 인사를 잘하는 걸 보니까 아, 잘 커가고 있구나. 우리가 자식을 키울 때 인사성 바르면 아, 잘 키웠구나 느끼죠. 또 그 자식이 부모에게 어른들에게 감사할 줄 알면 아, 자식 참 잘 키웠구나 느낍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백성입니다. 아들이요 땅이요 이제는 주님의 동역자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지 못하다면 이건 솔직히 말해서 큰일 날 일이에요.
이 추수감사절은요, 만들어진 거는 한 400년 전, 지금부터 정확하게 400년 전 1620년에 영국에서 하나님을 잘 섬기던 기독교인들이 있었어요. 그들을 우리가 보통 퓨리탄이라 합니다. 청교도라는데, 청교들이 성경을 보면 그런 게 있죠. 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사람은 안 믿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은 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사람들은 잘 안 믿는 사람들이에요. 믿기는 믿는데 잘 안 믿는 사람들은요, 잘 믿는 사람들을 시기 질투하고 핍박을 합니다. 그 청교도들이 그 당시에 열심히 믿는 사람인데 열심히 믿는 것 때문에 핍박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들이 너무 핍박을 받다 보니까 영국을 떠나자 그래가지고 잘 믿는 사람들이, 이 퓨리탄이라는 청교도들이 배를 한 척 사가지고 무작정 떠납니다. 배를 타고 몇 명이 뭐냐면 102명이 모여가지고 메이플라워라는 배를 하나 사가지고 무작정 작정하고 항해를 떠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달 넘게 항해를 하는데 너무너무 춥고 고달프고 파도와 풍파와 태풍에 만나가지고 두 달이 넘는 시간 동안에 항해를 하는 도중에 미국이란 땅, 아메리카란 땅에 도착을 했어요. 근데 두 달이 넘다가 그 추운 방에서 바다에서 열심히 하다 보니까 많이들 굶어 죽고 추위에 얼어 죽고 막 그래가지고 40명이 넘는 44명이나 항해 중에 죽었어요. 그런 고난 끝에 도착한 땅이 지금의 아메리카 땅이에요. 아메리카 땅에 도착했는데 반가운 사람들이 있었더냐? 없었어요. 오히려 그 땅의 원래 주인인 인디안들이 막 공격을 해내는 거예요. 자기 땅에 이방인들이 들어오니까. 그래서 그들과 처음에는 싸움을 했지만은 우리는 당신들하고 싸움하러 온 것이 아니다. 계속 화해 제스처를 해가지고 결국은 인디안들하고 화해를 하고서 하나가 되고 악수하고, 그리고 인디안들에게 그 땅에 맞는 농사법을 배워가지고 첫 농사를 져서 감사를 올린 것이 우리가 오늘날 지금 지켜지고 있는 추수감사절기의 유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첫 번 농사를 져서 풍성해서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인디안들 초청해가지고 그들은 이제 칠면조라는 걸 해가지고 많은 과일하고 잔치를 올린 것이 이제 추수감사절기가 됐는데, 그래서 이제 추수감사절기가 전 세계로 퍼져나간 거예요. 그래서 이 추수감사절기에 정말로 감사를 드리는 마음은 크리스찬이어야 되는데, 전 세계 크리스찬 중에서 그래도 감사를 감사답게 드린 나라가 어딜까 하면은 어쩌면 미국 사람일 수 있어요. 미국에도 우리나라에도 어느 나라 자기 나라만의 큰 행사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뭐 우리나라 민속의 절기, 뭐 추석이라든가 뭐 신정, 구정 이런 거 있는 것처럼 그 절기를 할 때 보면은 전 세계에서 추수감사를 가장 크게 대대적으로 하는 나라가 미국이에요. 미국에서 시작됐기 때문에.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미국은 추수감사 절기하면요, 뭐 학교, 직장 다 놀아요. 적어도 일주일 정도는 놀면서 막 축제를 벌입니다.
그 추수감사되는 의미, 자기 땅에 아메리카 땅에 처음 그 청교도들이 와가지고 나라를 세우고 그 땅을 이제 세우기 시작하는 건설하는 그 모든 것들이 축복인 것을 알아요. 그래서 그들은 아마 우리보다 더 큰 감사를 드리고 있을지도 몰라요. 우리 존의 모든 성도들 마음속에 감사가 풍성히 넘쳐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결국은 우리는 믿음을 지켜가는데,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지켜가는데 그 믿음이 결국 나중에 좋은 믿음이냐 나쁜 믿음이냐 아니면 진짜 믿음이냐 가짜 믿음이냐를 자꾸 따지게 됩니다. 하나님 그걸 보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속에 저의 속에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순종하고 봉사하고 드리고 섬기고 나누고 절제하고 인내하는 그런 것들이 있다면 우리는 진짜 믿음인데, 그런 감사하는 마음이 하나님께 아예 없이 그냥 대충대충 살아가고 있다면 그 사람은 가짜 믿음이에요. 중요한 건 우리가 은혜를 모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추수감사절인데 은혜를 모르는 자가 감사할 수 있던가? 없습니다. 은혜를 모르는 자는 감사할 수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감사할 수 없는 자가 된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신앙, 우리의 영혼은 끝장난 거예요. 그래서 주님 오실 그날까지 끝까지 믿음의 견역사를 이뤄가는 종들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도 우리에게 경고의 말씀 주십니다. 입으로만 감사하지 말라는 거예요. 입으로만 감사하지 말라. 마음으로 감사하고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걸 나타내 보여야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잘하는 거예요. 모이라면 모이고 기도하자면 기도하고 감사하자면 감사하고 봉사하자면 봉사하고 전도하자면 전도하고 베풀자면 베풀고 섬기자면 섬길 수 있는, 인내하자면 인내할 수 있는 그런 마음. 입으로만 주여 주여 입으로만 감사하고 삶은 지멋대로 살아간다. 그건 진정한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감사하는 자가 진정한 믿음의 소유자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사랑하는 주님, 우리 좋은우리 모든 성도들의 그 마음속에 감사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그 감사하는 마음. 첫째도 감사, 두 번째도 감사, 세 번째도 감사. 오늘은 추수 감사이기 때문에 감사란 말을 강조해 줄 수밖에 없어요. 추수감사절이라는 것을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요, Thanksgiving Day라는 거예요. 그냥 직역하면 Thanks, 감사를 giving, 드리는 날이라는 거예요. 감사를 드리는 날이에요. 우리는 모일 때마다 예배를 드리지만 그 예배 속에 감사하는 마음을 드리지 않으면 하나님이 안 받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 속에 회개가 꼭 들어가야 되고 감사가 꼭 들어가야 돼요. 이런 면에서 이 감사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너희는 말에나 일에나 무엇을 하든지 감사하는 자 되라고 오늘 본 말씀 맨 마지막 17절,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뭐뭐하라? 감사하라.
오늘 여러분들 마음속에는 감사라는 두 단어를 꼭 새겨 집어넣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된다는 거예요. 주님 오실 그날이 머지않았습니다. 많이 변화돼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 마음속에 감사가 없었던 우리들이 감사로 가득 찬 믿음의 귀한 역사를 여러분들 모두가 기억하셔서 그것으로 반드시 승리하는 모든 종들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마지막 때는 또 심판하실 때 우리 성도들 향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알곡과 죽정이냐를 가르신다 그랬어요. 그렇죠? 알곡은요, 바람을 이렇게 휘 부르면 알곡은 밑으로 떨어지만 죽정이들은 휘 날아가요. 꼭 뭘 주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건 진정한 감사는 아니고, 하나님 뭘 주지 않았어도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되지 않았어도 감사를 드리는 자가 돼야 그것이 진짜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곡이 되고자 한다면은 여러분들 마음속에 반드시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의 믿음은 알곡이지만은 그 마음에 감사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의 믿음은 죽정이라는 거예요. 이들은 시험이 오고 환난이 오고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오면은 다 예수를 배반할 사람이고 날아가 버릴 거예요. 태풍에 다 날아가 버릴 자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주님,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종들의 크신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예배로 감사, 기도로 감사, 찬양으로 감사, 예물로 감사, 봉사로 감사, 마음으로 감사, 감사하는 마음을 꼭 가셔서 감사로 승리하는 모든 종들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과거를 따진다면 다 죄인 중에 괴수였습니다. 아멘. 우린 과거에 다 죄인이었어요. 근데 이제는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어요. 저에게는 목사라는 이름을 주고 전도사라, 권사라, 집사라, 장로라, 집사, 성도라 다 이게 직분이에요. 나를 귀히 여겨서 직분을 주신 것, 그것도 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모든 종들 될 수 있도록 힘써 주시길 진심으로 바라고, 특별히 나같이 부족한 사람인데도 내 믿음을 하나님 받아주신다고 그러니까 또 감사하고 주께 영광 돌리면서 주님 오실 그날에 정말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딱 뚜껑을 열어보니까 감사가 충만해. 모두가 그렇게 인정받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감사라는 단어가 얼마나 좋습니까? 미국 사람들, 유럽 사람들은요, 인사가 감사해요. Thank you, thank you. 그냥 아주 하찮은 일에도 그들은 지나가면서 thank you, thank you 그냥 입에 달고 사는 게 감사해요. 우리 좋은우리 성도들도 입에 달고 사는 게 감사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모여서 우리가 변화돼야 돼요. 그저 먹을 거, 막을 거, 입을 거, 세상살이 그것만 너무 추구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의 귀한 역사를 이뤄가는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백성과 주의 이름을 권고하노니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좋은 자들이 믿음 생활에 열심을 내게 도와주시고 또 좋은 우리교회
아버지 하나님, 제가 찬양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아들을 주님의 백성 됐습니다. 거룩한 백성. 지금은 하늘 보좌에서 지금 이 시간에도 좋은 우리의 모든 성도들 위하여 눈물의 기도를 쉬지 않고 허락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뿐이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구속케 하신 성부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감동 주의 충만하심과 교통하심이 오늘 여러분도 다시 한번 내 마음속에 감사가 충만한 자, 감사로 승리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는 모든 종들 그 머리에 주의 영광의 빛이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와 찬양을 다 드립니다. 주님 뜻을 이루게 하셔서 거룩한 빛을 뿌려주옵소서. 새 생명 예수가 탄생하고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좋은우리교회 세례교회 되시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저는 오늘 간증 중에 남의 간증을 좀 하려고 그래요. 제 거는 좀 수치스러운 간증은 뒤로 마지막에 하고, 첫째는 우리 교회에 같이 다닐 때 이름을 밝히기에는 좀 그렇고 젊은 남자 한 분을 홍 목사님하고 전도하러 갔는데 치악산 밑에 산 밑에 아주 가난하게 살더라고요. 예배를 드리는 두루너 남자가 두루너서 빙긋이 웃으면서 예배를 드렸어요. 목사님은 기억하실지 몰라도 저는 뚜렷하게 기억하는데 이 사람이 엄재천 성도님처럼 착하고 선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 어머니가 산귀신을 섬기는 할머니야. 옆에 와 있다 그래요. 날 보고. 귀신이 옆에 와서 자꾸 나오라고 끌어낸대요. 그 아들한테 얼마나 손해를 주는지 몰라요. 귀신 섬겼던 사람들이. 제가 무당집 원주 시내 안 다닌 데 없다고 말하면 고지 들을 사람 하나도 없죠. 오결 집사님, 나 무당집 원주 시내 해가를 하고 그것도 혼자 가나? 친구들 다 몰고 가죠. 재미삼아 1년에 한두 번은 꼭 갔어요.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참 이렇게 이런 좋은 날을 맞이할 수 있을 줄은 생각도 못했는데 오늘 좋은 교회 나오면서 네, 좋은 저에게 이름을 주셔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또 여러분과 목사님에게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주일하면서 믿음 생활하겠습니다.
열심히 교회 쪽에 잘 나오면서 교회 일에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제 내가 떠나고 저 천국 가고 이제 내가 있어도 주의
우리 주님,
우리 주님 찬송하며 나는 가겠네. 아멘. 천군 천사 나팔 불며 마중 나오네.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아멘.
나나 죽으나 나나 죽으나 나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앵콜!
감사합니다.
앵콜!
앵콜은 안 받습니다.
앵콜 준비했을 텐데.
방향을. 자, 여기 와서 보셔도 돼요.
옆으로 놓으면 안 돼요?
이렇게 와셔도 돼요.
옆으로는? 옆으로 놔도 돼요?
예? 예?
옆으로 놓으면.
일어나 본다고 뭐 앞소리
옆으로요?
예.
옆으로 놓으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찔리잖아요. 손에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찔리면 아파요.
아깐 똑바로 놨으니까 이번엔 옆으로 놔주세요.
아니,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찔리면은 피 삑 하면은 예수님의
마술을 못 하겠는데.
아유, 예수 이름으로 또.
아니, 요거 방향을 좀 이렇게 놓으니까 그렇죠. 자, 하나님 앞에 또 감사의 인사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잡아보세요. 잡히세요?
확실히 있어요?
예.
그 밑에를
있어요?
예.
부러뜨리면 어때요? 홍성태 집사님, 그 지금 붙잡고 있는 그 밑에를 이렇게 부러뜨리면.
여기 있어요.
네, 분질러주세요.
예?
이렇게 손 들고, 이렇게 손 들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확실하게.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우, 소리도 났어, 소리도.
부러지는 났어요.
뚫었어요.
소리 들렸다.
아까보다 소리 났어.
뚫어졌어요.
아니, 아까 전에 소리 못 들었는데 지금은 아주 소리가 확실히 났어.
소리 났어.
한 번 더 분질러 보세요.
네, 아니 소리가
소리 났어.
옆에요?
예, 예.
진짜? 잠깐만.
어우, 또 났어.
응.
또, 여기. 완전히 또, 아유, 그만하세요. 자, 분명히 우리의 인생은 나의 힘과 나의 능력으로 이렇게 부러질 수뿐이 없어요. 얘가 힘 뭐, 요즘에 뭐 하나짜리 부러뜨리고 두 개짜리 부러뜨리고 세 개짜리 부러뜨리면 못 부러뜨리잖아. 부러뜨릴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또한 역사를 이루시냐면요. 자, 이렇게 우리의 인생은 <laughs> 그렇습니다.
진짜 안 부러졌네.
가지고 들어오셔요.
네, 들어가십시오.
이번 한 주간도 남은 올 한 해 2019년도 끝까지 충성, 봉사, 헌신함으로 주님 오실 그날에 칭찬받고 그리고 모두가 의의 면류관을 받을 수 있는 귀한 축복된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